역사 신·증축으로 전격 폐쇄돼 승객과 상인의 반발을 샀던 경기도 의정부 망월사역 문제, OBS가 연속 보도해드렸는데요. 코레일과 의정부시가 한 달여 만에 존치 방안에 합의하면서 지자체의 상권 활성화 정책에도 힘이 붙게 됐습니다. 갈태웅 기자입니다.
기존 출입구가 모두 바뀌었기 때문인데.
현수막으로 가려진 개찰구, 테이프도 몇 겹 감겨 있습니다. 역사 현대화 사업으로 통제된 의정부 망월사역 북부 출입구입니다. 부근에 새 통로가 생겼지만 상인과 승객들은 반발했습니다. 폭이 좁아 안전성이 낮고 상권까지 무너진다고 했지만 코레일은 요지부동이었습니다. 그런데 삼 년 기한 임시 사용 방안이 극적으로 타결됐습니다. 의정부시가 운영비를 공동 부담하는 등의 조건이 수용됐습니다. 지난달 초에 닫혔던 개찰구입니다. 다시 예전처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.
확실히 더 편하고 돌아서 가는 것보다 확실히 좀 더 빠른 쪽이 좋잖아요. 일단 화장실이 조금 더 개선이 되어야 사람들이 조금 더 자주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을 것 같고.
기한 갱신도 가능해 주민들이 원하면 장기적으로 존속시킬 수도 있습니다. 이로써 망월사역 상권 활성화 사업에도 탄력이 붙게 됐습니다.
망월사역 주변을 다시 좀 잘 가꾸려고 노력을 합니다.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 젊은 친구들이 이 주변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이 주변의 환경을 개선해 갈 생각입니다.
젊은 층을 유입할 문화예술 인프라 확충에 지하철역이 큰 역할을 한다는 판단입니다. OBS 뉴스 갈태웅입니다.